이분법으로 찌꾸빠꾸가 있는 세계에서만 위빠사나가 있다 그 얘기예요. 그래서 위빠사나를 이 세계를 시켜버리고 궁극이 됐어요. 그러면 궁극은 위빠사나가 더 이상 없잖아. 여기서 현자들은 궁극이 되기 위해서 수단으로 위빠사나를 설했다 이렇게 알죠. 현자들은. 어리석은 자들은 위빠사나가 전부야 라고 한단 말이에요. 궁극이 되기 위해서 두 개 이상 모여진 형성된 걸 버리라고 설했다 해요. 그죠? 더 나아가 궁극이 없다면 두 개 이상 모여진 걸 버리라고 설할 수 없다라는 건 어떤 의미예요? 만약에 궁극이 없었다면 두 개 이상의 모여진 이 세계가 최고인 거예요. 그걸 왜 버리라고 설해? 그냥 최선을 다해서 두 개 이상이 모여서 형성된 이 세계에서 괴로움이 있을 망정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죠. 궁극이 없다면.